월요일인데 출근도 안 하고 우리 집에 왔노? 나쁜 녀석아. 이 고집쟁이야. 너 고집, 고집, 너 고집 없다고 하려고 그랬지 또?
아니요.
너 고집 엄청 세거든?
음, 네.
야, 내가 딱 한마디만 할게.
네.
너 감정정리 잘 할래 안 할래?
아, 감정 정리요?
어.
어,
사람이 느낀다고 감정대로 표현하면 안 돼. 그걸 나쁜 말로 표현하면, 표현하면 너는 시차적 또라이도 아니야.
네.
시분적 또라이야.
어,
좋았다, 흐렸다, 나빴다, 비왔다, 눈 왔다.
음, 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대답해.
네. 네, 맞아요.
감, 너, 너는 우리 앞에 있는 우리 애기는 감정 조절만 잘하면 이거야.
네. 아,
근데 감정 조절을 못하면 남들이 심한 말로 하면 미친년이야.
네.
또라이.
아, 네.
알았나? 응. 감정 조절 잘 할래 안 할래?
어, 잘할게요. <laughs> 네.
저런 개똥이나 그게 될까? 웃기는 소리가 앉았어. 아가, 너 뱃속에서 이렇게 어떨 때 이렇게 눌러서 가만히 둘어놓으면 뱃속에서 팔딱팔딱팔딱 뛰는 거 느껴 안 느껴?
네? 네. 어, 뱃속에서요?
어, 배, 여기 배 위에서.
음, 가끔 좀 배가 안 좋을 때가 있기는 하죠.
그지?
네.
있긴 있지?
네.
어, 거기에 귀신이 한 세 마리 들어있다. 집을 졌다. 그래서 너는 기분 좋을 때는 천사요.
네. 네.
기분 나쁠 때는 마귀요. 더 기분이 나쁠 때는 악녀야.
아,
너 사람 미워하면 끝까지 미워하지?
네.
그치?
네.
좋아하는 사람은 한도 끝도 없이 좋아하지.
네, 맞아요. <laughs> 네.
그치?
네.
음. 그리고 너는 화나면은 얼굴에 딱 써있어. 나 화났어. 건드리지 마! 이런단 말이야.
어, 네, 맞아요.
그치?
네.
응. 너한테 아무리 잘해줘도 네가 싫으면 그 사람이 싫어.
네. 아, 네.
네가 좋으면 네가 그 사람이 못해줘도 네가 좋으면 그냥 좋아.
음, 네.
그러지?
네.
음. 참, 얼굴도 이쁘게 생겼고 한데 어찌하여 그놈의 조덩이 갖고 맨날 손해를 보나?
네. 음,
너, 너 따지는 거 좋아하지? 너 바른말 잘하지?
네, 바른말 잘해요.
그치?
네.
절대로 숨기지 못하지?
네.
그런 척을 못해. 수틀리면 그냥 바로 그냥 곡사포가 아니라 직사포를 쏴버려야 된단 말이다.
네. 아, 네. 그래서 막, 좀 막 상처받는 <laughs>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 아, 많아요?
있는 것 같은 게 많어. 어, 많어.
어, 근데 저도 이제 막 친구, 제일 좀 친한 애가 있었는데, 걔가 엄청 직격탄으로 많이 날려서 저는 오히려 약간 좀 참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걔보다는 못해도 너는 걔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 걔 또한 걔도 직격타지만 너도 똑같은 직격타야.
어,
그 걔가 얘기할 때 너 기분 나빴지?
네.
그럼 우리 애기가 얘기할 때 그 사람하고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했을 때 기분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죠.
그치, 안 좋지.
네, 네,
똑같은 얘기야. 지금 얘기하는 거야. 너, 너 이거 좋아하나?
네. 술요?
어.
술 좋아는 하는데 자제해요.
어. 술 먹으면 너 미친년 되니까 먹지 마라. 이?
미친년 된다고요?
어, 감정을 조절 못 하잖니.
아, 술 먹으면
술 먹으면 술 도가지 깨질 때까지 먹어야 되잖아. 술 도가지 망할 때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그냥 분위기에 따라서 네, 그냥 먹는 것 같아요.
아, 그게 알았냐? 어, 먹지.
네,
어. 술 먹고 잘, 잘 소화를 잘해. 근데 누가 시비 걸었다.
네.
바로 너 지금 뭐라 했노?
음, 약간 좀 성격은 있어요.
나오잖아.
네, 네.
그치? 어. 누가 이쁘다고 얼굴 이뻐서 누가 농담했다.
음,
남자 마저 죽게 생겼다.
음. <laughs> 근데 그런 적은 없어요.
아, 없어. 근데 성격이 그만큼 강하다는 얘기야.
네. 아, 네.
알았나? 에이. 근데 너 첫차도 떠나고 막차도 떠나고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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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님은 어디다 버렸냐?
사랑하는 님을 얻다 버렸냐고요?
어, 안 헤어졌어?
지금 사귀는 남자요?
어, 어.
어, 헤어지지는 않았어요.
그 헤어지려고 마음 먹고 있어?
어, 그러니까 제가 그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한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응. 얘한테 좀 앙갚음 좀 해보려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응.
근데 상처를 너무 받, 받고 이제 약간 좀 그거 그게 아물고 있던 시기에 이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이 친구가 너무 진짜 너무 잘해주고 좀 인성도 좋고 그래가지고 그냥 만나고 있는데
응. 응. 어. 어. 어, 너는 싫증 났어 벌써.
음, 맞아요.
너 싫증 났어.
약간
음, 굶주린 하이에나같이. 음, 또 다른 사람을 음, 찾아볼까 하고 지금 고개를 사십오 도만 돌렸어.
아, 그렇구나. 네. 음,
구십 도 돌리면은 딴 데로 가야 되는데도 너는 여자를, 남자를 만나면 육 개월까지는 행복해.
음, 네. 네. 아, 네.
육 개월이 지나면 이 자식이 맛이 있는 거요 없는 거요.
네.
해주는 거 봐서는 잘 해주고 싶은데 어 이거 아닌데? 너 그러지 않냐?
어, <laughs> 어,
처음에는 냄비불 사랑을 한단 말이다.
네.
그냥 죽고 못 살 정도로 좋아 그 사람이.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무덤덤해진단 말이다.
음, 음.
그게 알았나? 니 그러고 있잖냐?
근데 좀 무덤덤해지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어이 그래.
네.
그래서 너 지금 그 사람이 잘해주는데 혼자 속으로 그러잖아. 딴 놈을 한번 또 만나볼까? 더 잘해주는 사람을 만나볼까? 너 그러고 있잖아.
음. 근데 얘가 그러니까 저한테 잘해주는데 이게 진심인지 몰라가지고.
어, 그 네가 의심하잖아.
네, 맞아요. 그거를 잘 못 믿겠어요.
그래, 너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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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결혼할 거요? 연애하는 거잖아, 아가.
네.
연애하는데 뭐, 그, 연애하는 거 잘해주고 못해주고 무슨 지금 그만큼 해주면 잘해주지.
<laughs> 연애하는 건데. 네. 음.
오빠 나다 나와라 하면 응.
그러니까 그 저만 만나는 거 맞아요.
그래, 너는 의심병이요. 너는
아, 그 전에 남자애가 너무 심했어가지고.
야, 네 뱃속에 상사귀가 들어있어. 상사귀.
상상이가 뭐예요?
상사귀 시집가지 못한 저 결혼식을 못하고 죽은 귀신 네 뱃속에 두 마리나 들어있어. 너희 친가 외가에 상사귀 두 명이나 있어 임마.
결혼 못 간 사람요?
그래요. 결혼식 못하고 죽은 처녀 총각 귀신 네 뱃속에 두 개 들어있어.
전혀 총각이요?
그래요. 그래갖고 네가 어 배신을 당하고 지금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또 뭐야?
네, 네, 네.
뜨잖아 네가.
음,
그래서 감정이
들쭉날쭉하고.
들쭉날쭉 들쭉날쭉 이러잖아. 네가 춤추고 앉았잖아.
음, 음,
안 끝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응.
네.
그래, 아까 얘기했듯이 그래.
잘 못 믿고 막.
못 믿어.
네. 그러니까 겉으로는 티는 안 내는데 마음속으로 뭔가 약간 왜 이렇게 잘 잘해주지?
마음속으로 그러잖아. 저것이 진짜 나를 저, 저, 저 잘해주나? 저거 미쳤나 저것이? 내가 뭐 좋다고 너, 너 혼자 여기다 거기다 편지 다 쓰잖아 이렇게.
음, 음, 네, 네,
맞나? 그제? 응. 그러니까 우리 애기는 그거부터 버려야 돼.
음,
그래야 세상을 성공할 수 있고 사랑하는 님과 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 결혼까지도 할 수 있어.
네,
너는 시집가서 남자하고 살아서 결혼해서 면사포 딱 쓰고 결혼하잖아.
네.
너 남자 의심해서 의처 의부증 있어. 의부증.
아,
우리 남편이 딴 여자하고 잠자고 오는 거야 아이가. 어? 이러고 너 의부증 생겨.
아, 근데 실제로는 안 그러는데 저 혼자만 그러는 거죠.
그래요. 상사귀가 들어있다고. 상사 귀신, 미친 귀신들이 두 마리나 들어있어 네 뱃속에.
무서워.
무섭지?
네.
어. 그러니 소변도 자주 보러 갈 것이고 어느 때는 잠이 막 쏟아져서 잠이 오는데 어느 때는 잠이 하나도 안 오고 혼자만의 그리다 마른 편지를 쓰다가 혼자 울기도 하고 혼자 웃기도 하고 너 혼자만의 그런 세계에 많이 자주자주 빠져들어요.
음, 음, 아, 음,
미치지는 않았어 아직까지는.
음, 네, 네,
우울증도 안 왔어. 공황장애도 안 왔어.
네, 네,
그러니까 미치진 않았어. 왜 본인이 그걸 툭툭툭 털고 나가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안 왔는데 본인은 상상의 편지를 많이 써.
네, 네.
여기서
아,
상상의 그림을 많이 그려. 상대방이 하지도 않은 걸 했다고 느껴지고 본인 혼자 긴지 아닌지를 놓고 판단하고 또 그것도 아닌데도 또 의심하게 되고 저 자식이 또 나 말고 딴 놈을 만나지 않나?
네, 네.
양다리 걸친 거 아니야?
음,
본인 그러고 있단 말이다.
음,
그지?
음, 음, 막 그렇게 심각할 정도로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좀 약간 가끔씩 그냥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막 그 미친년이지. 그렇게 심심, 야, 그렇게 매일같이 심각하면 너 의처증, 의부증 있고 남자에 대해서 상 그런 거야. 그게 맨날 있으면 어떻게 남자를 만나니?
음. 근데 오히려 근데 맨날 남자를 만나면 남자가 저한테 약간 집착해갖고.
당연하지. 상사기가 있으면 그래. 그리고 어느 시간 지나면 또 헤벌레 해져갖고 멀어지고, 헤벌레 해져갖고 배신 때리고 가고 그런단 말이다.
제가요? 배신 때린다고요?
그지? 양가에서 양쪽 네가 배신 안 때리면 얘가 배신 때리고 얘가 배신 얘가 배신 때려갖고 그냥 시들해져서 안녕 하고 가고, 그 혼자 또 <laughs> 울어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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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네.
안와.
음, 작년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
네,
그러니까 그것은 본인 몸에 있는 상사기의 조정이 많다는 걸 알고 사셔야 되고요.
네, 네,
본인이 결혼을 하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의부증이 발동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고, 그것 때문에 가정 불화가 생기고 남편하고 싸우고 이런 것을 많이 하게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네. 아, 음, 아, 네, 네.
뭔지 아셨죠? 상사기 미친 귀신이 아니라 결혼을 못하고 간 귀신, 조상님들.
아, 왜 나한테 들었지?
너 국수 좋아하나?
저 국수요?
응.
국수 그렇게 안 좋아해요.
그럼 떡은?
떡 좋아해요.
그지?
네.
소면 안 좋아해? 쫄면, 소면, 라면 안 좋아해?
아, 그거는 좋아하는데, 네.
그래, 소면, 면 가느단 거. 그 다음에 너 떡 좋아하지?
네, 떡은 좋아해요.
그지?
떡은 확실하게 좋아해요. 네.
떡, 떡 맨날 먹어도 안 질리지?
어, 그쵸. 그렇게 막 이렇게 쫀득쫀득한 거 맨날 저거 쌀떡 맛있다. <laughs> 떡볶이에 쌀떡 들어가야 된다고.
<laughs> 어, 떡 좋아할 거야.
네, 네. 네.
어, 그래서 떡은 어, 어, 조상님의 밥이에요.
음, 네. 아,
그래서 네가 떡을 많이 먹는 거야.
아, 아, 네.
알았나? 어, 모르던 거 오늘 알았지?
네.
우리 애기는 다른 거 없어.
신기하다.
감정의 기복과 사람을 믿고 감정의 기복을 잘 다스리고 얼굴에 화났던 거를, 화난 거를 표현을 하지 말고, 그다음 그렇지, 더 숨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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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더 숨겨야 돼요. 제가 엄청 감정 억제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더 하세요. 그다고 더 하세요.
말수도 엄청 줄어들고. 아, 진짜요?
그러시고 또 사람을 의심하는 거를 버리세요.
네. 어, 어떡해. 네. 음,
그러면 웃음꽃이 활짝 피고 행복한, 어, 이, 이 지금 나이에 행복한 사랑과 연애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겁니다.
네. 네. 아, 지금 나이에요?
응.
아, 네.
알았죠? 응.
어, 저 근데 저 더 궁금한 거 있는데, 그 뭐지?
뭐?
나중에 남자복이랑 진로에 대해서 궁금해요.
남자 보고 나가 그 얘기 했잖아. 그걸 의심하면 안 되고.
그냥 요것만 주의하면 뭐 남편복이나 이런 건 앞으로 괜찮아요.
어, 어, 음, 음. 너 공무원 시험 봤나 안 봤나?
안 봤어요.
어. 너 손끝에 재주가 뭐가 있나?
아, 저 미술했었어요.
그지? 너 손에 재주가 들어있는데 네가 앞길 못 갔잖니.
네. 아, 네. 지금 아이티 쪽에 하고 있어요.
근데 속 터져 죽어 거기 가면은.
네.
그지?
네. 그래서 지금 진로 바꾸려고.
너는 내가, 네가 지금 손을 딱 보는 순간에 펜을 잡지 않으면 붓을 잡아서 예능 쪽이나 재능 쪽으로 내가 인생을 펼쳐가야 되는데 본인이 그걸 접어버렸어.
네. 네. 네.
뭔지 알았죠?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돈을 벌어야 살기 때문에 돈을 벌면서 본인이 미술 공부를 했으면 그거는 취미생활로 집에서 시간 나는 대로 하시면 본인의 인격 수양도 되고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네. 네. 아, 취미라도 좀 풀어라는 거죠.
음, 그렇죠.
아, 네.
붓을 잡으시면, 본인은 붓을 잡으시면 가장 행복합니다.
아, 그럼 저 혹시 방송이나 이쪽에는?
뭐 연예인 하려고?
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약간 막 리포터나 이런 거 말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약간 그쪽으로 풀고 싶어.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음.
리포터 막 아나운서 이런 쪽은 안 돼요.
어, 아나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전혀 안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 제가 그 올해 어쨌든 약간 좀 그런 꿈도 가지고 있고 아니면 은행권을 가고 싶어갖고 제가 편입을 다시 할까
그거는 가도 돼요. 어, 공부는 하는데, 음, 편입은 하셔도 돼요.
올해 괜찮을까요? 제가 원하는데 갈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그 상사기가 없어져야 돼.
네? 귀신이 없어져야 된다고요?
어, 상사기가 가야 돼.
아, 네,
공부는 하셔요. 그리고 은행권도 맞아요. 손에 보면은 은행권도 맞고 고객 상대하는 거니까 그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네, 괜찮아요. 아, 다행이다. 네,
근데 아이티는 내가 컴퓨터하고 계속 대답 없는 컴퓨터 화면만 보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얼마나 짜증나요. 속 터지죠? 아, 저녁 시간 퇴근 시간만 기다리고 점심시간만 기다릴걸?
음, 그쵸. 네.
<laughs> 그래도 뭐 괜찮아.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제가 그, 그 뭐지, 아이티 쪽, 디자인 쪽을 가서, 네, 약간 좀 개발 쪽으로 갔는데, 이제 이거를 약간 은행으로 그냥 가는 것보다 은행에서 이제 디지털 쪽으로 또 빠지려고, 아이티, 아, 은행 아이티 쪽으로 빠지려고.
음, 음 그래도 괜찮아. 음, 음, 음. 해도 돼요.
맞아요.
음,
음, 진짜요?
음. 근데 공부를 좀 더 해야지.
네. 아, 공부.
응.
그러면 올해는 그럼 편입을 해야 돼요? 아니면 은행 준비를 하는 게 맞아요?
편입하고 나서 졸업하고 하면 나이가 많아.
네.
은행 준비를 하고 편입을 해야 돼.
네. 은행 준비를 하고 편입을 해야 된다고요?
응, 응. 나이가 많아지잖아.
네.
그럼 제, 취직하는 연령이라는 게 있고 꽃다운 나이라는 게 있잖아.
네.
그러면 편입을 하는 것보다는 은행 준비를 해서 은행 쪽에 이력서를 넣어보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남을 거란 말이야 분명히.
네. 네.
그때 대학교 편입을 하면 돼요.
아, 아, 그런 식으로.
음,
근데 그러면 은행 중간중간에 면접도 보고 해야 되는데.
음. 준비해서 하면 되지 뭘 그러나. 넌 충분히 할 수 있어.
음, 아, 그래요?
음, 음.
다 할 수 있어요? 어,
입도 야무지고 머리도 잘 돌아가고. 근데 그놈의 승질머리, 승질머리, 고집덩어리.
음, 의식.
아, 음. 아, 근데 제가 진짜 작년에 엄청나게 힘들었거든요.
아, 당연히 힘들지.
진짜 그 친구 때문에 약간 진로 다 엎어지고 그때도 편입하고 있었는데 다 망해가지고 올해 약간 미련이 남는 거예요. 원래 편입 안 되면 그냥 은행 취업이나 도전해보자 이거였는데 계속 미련 남아갖고.
응. 하셔.
네.
아셨죠?
네.
응.
아, 근데 이게 뭔가 이렇게 딱, 딱 합격할 수 있다. 이게 딱 있어야 뭔가 준비할 것 같은데.
그거 돈 내고 와, 인마. 그거 돈 내고 와. 그럼 정확하게 얘기해 줄게, 그거는. 하시면 돼.
네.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요.
본인의 얼굴을 보든 기운을 보든 할 수 있으니까 하셔.
네. 네. 아, 진짜요?
아셨지?
네.
응.
감사합니다.
네네. 끝났시요?
감사합니다.
네.